보험왕. 자, 보험을 사랑하고 보험인으로서 보험을 쉽게 알리고자 하는 보험왕입니다. 구독자님, 미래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자, 난리 났습니다. 뭐가 난리 났냐고요? 팔월 십삼일까지 무해지환급형 십 퍼센트 환급형이 모든 보험사에서 금융감독원에서 그전부터 미리 말씀드렸는데요. 금융감독원에서 팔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까지만 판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무해지환급형 십 퍼센트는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고요. 그리고 가성비가 정말 good good. 그런데 가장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요. 일단은 N사죠. N사의 가성비 구 플러스 어린이 보험 이 상품이 팔월 십삼일 열두 시까지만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자, 심사가 있는 건들은 팔월 십삼일 낮 열두 시까지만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외에 심사가 없는 건들은 팔월 십삼일 이십사 시간 밤 열두 시까지 가입이 된다고 하니까, 그런데 저희 총무들이 여섯 시면 다 퇴근을 하거든요. 총무들이 여섯 시에 퇴근하면 수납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여섯 시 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팔월 십삼일까지 무해지환급형 십 퍼센트가 판매가 되긴 하지만 일단은 심사가 있는 사람들은 열두 시까지만 심사를 넣을 수 있고요. 거기서 통과되면 편하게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일단 병력이 없으신 분들은 오후 여섯 시까지 심사를 통해서 가입이 가능하다. 자, 병력이 없으신 분들은 심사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수납하고 돈을 출금한 다음에 가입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팔월 십삼일 낮 열두 시까지만 인수 심사, 서류 심사 포함해서 모두가 팔월 십삼일 열두 시까지 가입이 되니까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청약 승인이나 자동 승인 되신 분들은 보험료 입금하시면 되니까 모든 전산 시스템이 팔월 십삼일 여섯 시까지만 가입이 된다. 자, 팔월 십삼일 당일은 심사 처리가 다소 지연이 예상될 수가 있기 때문에 팔월 십이일이죠. 목요일까지 한번 심사를 더 넣어주시기 바라고요. 팔월 십삼일 심사 마감은 열두 시 이후에는 신계약이나 부활 관련해서 심사 요청이 불가할 수 있기 때문에 기심사 보완건도 열두 시 이전에 심사 요청을 완료하신 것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이유가 일단은 N사의 가성비 구 플러스 어린이 보험, 보험료도 저렴하고 가장 중요한 건 종수수비죠. 일 종 육십만 원, 이 종 백팔십만 원, 삼 종 삼백만 원, 사 종 육백만 원, 오 종 무려 천팔백만 원, 아주 파워풀한 수술비. 여기다가 질병후장애 이억가, 그리고 후유장애 상해후장애 일억, 또 여기다가 아무래도 삼 대 진단금이 워낙 저렴하니까 이 상품 정말 팔월 십삼일까지 무해지환급형 십 퍼센트 역사 속으로 이제 진짜 가입할 수 없는 상품입니다. 물론 다음 주에는 오십 퍼센트도 있고 기본형도 있지만 보험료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특히 어린이 보험, 특히 N사의 어린이 보험은 보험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고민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 빨리 금요일 딱 이틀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얼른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